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4장이 되겠습니다. 욥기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네, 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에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코딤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마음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지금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오래전에 몇십 년 전에 신학대학원에서 공부를 할 때 실천신학을 공부를 했었었는데 그때 교수님께서 나이가 많이 드셨던 교수님께서 실천신학을 가르치시고 계셨는데 그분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장례식에 대해서 장례식을 이제 가서 인도하고 그럴 때 해야 되는 것들을 또 하면 안 되는 것들을 알려주시고 그랬었는데 그런 말씀하셨어요. 장례식에서 필요 없이 쓸데없이 여러 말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이유가 뭐냐면 어설픈 조언이 유가족들에게 아픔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기독교인들이 그런 데 가가지고 흔히 하는 잘못 중에 하나가 장례식 치르고 있는데 유가족들에게 아, 이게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하는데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좋은 뜻에서는 그 말을 하려고 하지만은 잘 모르면서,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면서 그래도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된다고 하시던 말씀이 또 기억이 나고, 또 아니면은 아, 이게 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입니다, 이런 말도 하면 안 되고, 아, 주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말들을 기독교인들이 많이 사용하는데 장례식에서는 하지 말라고 했던 그러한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잘 모르면서 아는 척하면서 조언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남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욥에게는 세 명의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엘리바스가 있고 빌닷이 있고 소발이 있는데 2장 11절에 보면 그 사람들 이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2장 11절에 보면 그들이 이제 욥에게 재앙이 내렸다는 소식을 듣고서 욥을 찾아옵니다. 그래가지고 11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서로가 약속해가지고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고 욥을 찾아왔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오늘 말씀은 그 중에서 엘리바스가 가장 먼저 욥에게 조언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마 이 엘리바스가 이 셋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았지 않았는가 그렇게 하는데요. 이 사람이 욥의 한탄하는 소리를 듣고서, 그 3장이 욥이 너무 힘들어서 한탄을 하는 소리가 있었었는데 그 소리를 듣고서 조언을 하는데 너무나 어설프고 어설픈 조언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고통 속에 있는 욥의 마음을 더욱더 아프게 하는, 그리고 그 조언이 맞는 말도 아니에요. 어떻게 들으면은 뭐 그럴싸하고 맞는 말 같지만은 이렇게 상황을 보게 되면 전혀 맞지도 않는 그러한 내용의 조언을 하면서 힘들어하는 욥의 마음을 더욱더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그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욥이 3장을 통해서 너무나 힘드니까 너 또한 너무나 마음이 아프니까 원망스러운 한탄을 합니다. 그것을 보고 있던 엘리바스가 이제 충고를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욥기 3장이 욥이 너무 힘들어서 짜증 비슷한 그런 한탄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2절을 보니까 이 엘리바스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풀어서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요. 누가 자네에게 말을 걸면 자넨 짜증이 나겠지. 지금 짜증나는 모습을 보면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누가 무슨 말을 지금 너한테 하면은 짜증을 내겠지 하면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지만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네 라고 하면서 이제 본인이 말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설프게 위로하는 것보다도 그냥 힘든 사람이 있을 때 그냥 조용히 가가지고 그 옆에 있어주는 것만, 있어주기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가서 그냥 기도만 해주는 것이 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는데, 엘리바스가 7일 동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조언을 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충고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잘못된 충고를 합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었는데 가만히 있지 않고 말을 하는데, 조언을 하는데 그 조언이 잘못된 조언이었던 것이에요. 3절을 보게 되면요, 이런 말을 합니다. 욥이 전에는 여러 사람들을 훈계하면서 낙심한 자들을 약하게 되었고 힘들어하는 자들을 강하게 했었다라는 말을 3절에 합니다. 욥이 그렇게 그 전에 그렇게 그런 일을 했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칭찬같이 들리는데 이 말에는 뼈가 있었던 것입니다. 5절을 보게 되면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시련을 정작 네가 당하니 너는 힘들어서 짜증을 내는구나, 그런 말을 합니다. 욥이 남에게 충고는 잘했는데 자신은 자신이 한 말대로 하지 못한다고 훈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에게 왔던 것이 위로해주고 위문을 하러 왔다고 했는데 이게 위로의 말인지 아니면 힘들어하는 사람의 속을 긁으려고 하는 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가 여기서 착각을 한 것이 있는데요. 고통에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을 격려하기가 힘듭니다. 욥이 그전에는 남을 격려를 주고 위로를 많이 주고 했었지만은 자신이 어려운 일을 당하니까 힘들어 했었었는데 사람들이 그렇다는 것이에요. 본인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는 자기 스스로 격려를 하고 위로를 할 수가 없어서 남의 격려를 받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위로의 말을 듣는 것이 참 중요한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때 욥에게 와가지고 격려해주고 위로를 해줘야 되는데 이 엘리바스가 와가지고 위로와 격려보다는 충고를 하고 있었는데 그 충고가 잘못된 충고였던 것이에요. 그러면서 6절에 계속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네 자랑이 아니었던가. 네가 그거 잘하지 않았었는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온전한 일을 가는 것이 네 소망이 아니었었느냐. 칭찬을 하는 것 같은데 비꼬면서 욥을 훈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가 7절과 9절을 보게 되면은 어떠한 이론을 말을 하는데요. 이 이론이 참 어떻게 보면은 어설픕니다. 이 어설픈 이론을 말하면서 이제 욥을 훈계를 하는데요. 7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생각해봐라. 죄 없는 사람이 망하는 일이 있던가. 정직한 사람이 멸망한 일이 있더냐 하면서 말을 합니다. 가만히 들어보면 맞는 말 같아요. 근데 8절을 또 보기를 원합니다. 8절을 보니까 내가 본 대로는 악을 행하는 자는 그대로 거둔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이에요. 이것도 맞는 말 같기도 합니다. 또 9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입김에 멸망하고 악한 자는 하나님의 입김에 멸망하고 콧김에 끝장난다, 사라지게 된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악한 자들을 멸망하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이 모든 말들이 맞는 말 같은데 이게 다 틀린 말들이었습니다. 잘못된 이론들이었던 것이, 상황에 맞지 않는 이야기를 지금 욥에게 하면서 욥을 더 힘들게 했던 것입니다. 죄 없는 사람들이 망한 일이 있더냐, 정직한 사람이 멸망한 일이 있더냐 말을 하는데, 성경을 보게 되면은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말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죄 없는 사람이 시련을 겪을 수가 있다라고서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그렇게 영적 훈련을 시켜주시는 것이에요. 욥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욥이 좋은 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욥에 대해서 욥기서를 보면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내용을 잘 알고 있죠. 욥이 잘못을 했기 때문에 시련을 겪었던 것이 아닌 것이에요. 또 악을 행하는 사람이 오히려 잘 나갈 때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이 사람들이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요. 또 하나님께서는 죄를 심판하십니다. 하지만은 욥에 대해서는 이게 적용될 수 있는 말이 아니었던 것이에요. 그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욥기서는 선한 사람들이, 정직한 사람들이, 의로운 사람들이 겪는 시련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욥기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엘리바스가 10절과 11절을 보게 되면은 욥을 다음과 같이 비교하는데요. 10절을 보니까 사자의 표를 못하고 사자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소리를 못 지르고 이빨이 부러질 때가 있다. 11절을 보니까 늙은 사자가 먹이가 없어서 죽고 암사자의 새끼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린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욥이 바로 이런 사자 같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전에는 강했지만은 이제는 욥이 다 부러지고 자녀는 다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엘리바스가 욥이 재앙을 받아가지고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남의 모르게 죄를 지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벌을 주고 있구나. 누가 아파하거나 누구에게 힘든 일이 있을 때 그렇게들 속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 사람 뭔가 잘못한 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구나. 엘리바스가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욥에게 그렇게 충고를 합니다. 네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지금 재앙을 받고 있는 것이다. 회개하라 라는 뜻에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속된 말로 완전히 번지수를 잘못 집었던 것입니다. 그런 내용이 절대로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충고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젠 친구들이 이런 잘못된 충고를 계속해서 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변에 어려운 일을 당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들에게 어설픈 충고를 하면서 훈계를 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그분들에게 함께 해주면서 기도해주는 이웃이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설픈 충고는 알지 못하면서 아는 척하면서 하는 조언이 얼마나 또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될 수가 있는데 위로와 격려를 해주는 그러한 이웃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위에 그러한 격려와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누구가 있는가 우리가 보면서 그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잘 모르면서 아는 척하면서 하는 말이 남에게는 그것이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서 서로에게 따뜻하고 위로가 될 수 있는, 격려가 될 수 있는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변에 혹시 그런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